앞에 무기 못 달아. 앞에 무기 못 달아. 두 줄에 한, 하나 정도밖에 못 달아. 아, 엔진 하나, 엔지. 아, 이런 쉣. 각이 안 맞는다. 쉣, 쉣. 가... 자발잼? 약간 균형이 안 맞죠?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잠깐만, 아까 거기 위치로 가서. 여기 아까 그 맵이죠? 어! 오씨! 아, 개깜놀이야. 저 때문에, 쟤 때문에 또 망할 뻔했네, 이 새끼야. 뜨는구나. 어우, 야. 너 좀 좋아 보인다, 차? 좀 좋아 보인다. 아, 나 씨, 엔진. 엔진 균형 안 맞아갖고 이거 은근 엔진을 빼버릴까? 어어. 죽어, 이 새끼야. 와, 개튼튼해, 얘. 미쳤어. 와, 미치게 튼튼하다, 쟤. 와, 티어 높아갖고 안 터져. 티어 개 높아, 쟤. 야, 저 정도 맞았으면 인간적으로, 야. 야, 개 튼튼해. 저거 어떻게 죽여야 돼? 내가 티어가 높아야겠지, 뭐. 일단 수리. 수리하고 티어를 높이는 수밖에 없어. 이렇게 빼놨는데 왜 아까 팔, 팔린 것처럼 없, 없어졌지? 어어. 여기다 달고 부스터를 달아주고 무기를 하나, 그럼 한 줄을 더 달 수 있어. 아닌가? 맞나? 맞나? 틀리나? 어어. 무기도 없네. 무기 살 돈, 무기 살 돈이, 무기 하나 더 달 수 있는데 여기다. 어? 근데 없지? 돈이 이백, 이백 원. 아, 이백 원짜리가 없네. 큰일났네. 이걸, 이걸 사기에는 좀 애매하잖아? 어, 이거라도 달아야겠다.
이거라도 달아야겠다. 어, 아, 이건 바퀴, 바퀴, 바퀴 공간. 됐지? 됐어. 고. 아유, 사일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따 저녁에 봬요. 위에 달면은 무기 하나 더 달 수 있어. 돌 두 개, 아, 돌 두 개? 돌, 아, 돌이라. 일단 무기가 여덟 개. <laughs> 여덟 개 아니면 열 개네. 앞에까지. 뒤졌다. 야, 엔진을 뺄까? 엔진 때문에 졸라 빠른데, 차가. 근데 빨라야지 컨트롤하기가 좀 좋긴 해. 애들 되게 크게 크게. 아씨, tier를 앞으로 좀 더 만들자. tier를 졸라 올려야 되겠다. 어, 근데 애들 저기 안 보이냐, 근데? 저기 안 보여. 온다, 온다, 온다. 뒤져라, 뒤져. 뒤져야. 그렇지. 어어. 나, 나 엎어졌었네. 아, 나, 씨. 엎어졌었네. 확대하니까 내 몸치를 못 봤네. 쉣. 그래도 한 마리 잡았다. 몸집 너무 크게 만들 내부를 지킬 뭔가 저책으로 덮는 거 어떨까? 지금 돈이 너무, 지금 돈이 너무 없어서. 아, 일단 몸체는 키울 수밖에 없는 게 tier를 올려야 돼. 그러니까 tier를 올려야지 레벨이 tier 그걸 주니까. 그냥 대, 그냥 있는 거 다 박아버려야겠다. 안 되겠다, 도저히. tier를 마구마구 올려야 하니까. 몰라, 사.
tier를 마구마구 올려야 되는데. 엘피씨님 어서오세요. 괜히, 괜히 그냥 달아야겠다. 이유 없이 그냥 박아야지. tier 조금밖에 안 남았다. 오를 것 같아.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tier를, tier가 이제 거의 다 올라, 올라가는데? tier가? Tier 오르기 직전이야. Tier, 아, 아직도 한참 멀었네, 이거. Tier를 괜히 올리자. 아, 근데 올리면은 그만큼 더 맞잖아. 깐지용으로? 깐지용으로 붙일까? 왜, 아, 레이더 때문에 안 되는구나. 졸라 이유 없어. Tier 올리기용이다. 아, 근데 이러면은 너무 표적이 되지 않나? 표적이 돼도 어쩔 수 없다. Tier를 올려야 돼. Tier. 아우, tier 이래도 못 만드니? 잠깐만, 이러면 무기를 더 올릴 수 있잖아. 무기가, 아, 몰라. 싼 거 사, 싼 거. 몰라, 몰라, 몰라. 백 원짜리 사, 그냥. 세 개. 포기했어, 이제. 아, 이런, 이런, 이런. 무게 때, 엘, 그, 그것 때문에 안 된다, 그거. 아, 피씨, 피씨, 그, 피씨, 씨피유, 씨피유가 딸려, 씨피유가. 씨피유가 딸려서 하나를 못 박네. 모양새라도 갖춰야지. 이 tier 오십? 어, 이 tier 맞네요. 오케이, 가자. 이 tier 됐네. 아유, 씨, 겨우 이 tier 갔다, 이 tier. 이제 여기서 레벨업 하면 이제 이 tier 포인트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두 명 비잖아. 우리가 두 명 비잖아. 일 tier짜리가 두 명이구나. 일 tier짜리 세 명. 어, 이거 은근히 그거 되네? 공평하게 게임하네, 이거?
이거 공평하구나. 어쩐지. 야, 이거 그럼 내가 나중에 티어 졸라 올라가면 티어 높은 애들이랑 게임 존나 하겠구나. 어, 공평한 게임인데? 애들 졸라 무식하게 그냥 달았구나, 나처럼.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뭐. 졸라 빠른 미지파일이다. 에스엠지. 에스엠지의 범벅이 되어주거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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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너 뭐세요? 뭐세요? 가세요. 난 무서워서 못 가. 쟤 무식하게 오네? 무식하네, 새끼. 뭐세요, 쟤? 어머? 쟤 뭐세요? 어그로세요? 아, 개 아파. 잠 어디 맞은 거냐? 개 아프긴 개뿔. 졸라 안 아파. 안 아픈데? 자, 뒤치하는 놈을 내가 잡으러 가야지. 오랜만에 보네, 이 게임. 아, 하, 하셔, 하셨어요, 이 게임? 나는 오늘 처음 해봐요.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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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개뻘짓 할 뻔했다. 오케이! 레벨업! 어, 잠깐만, 뒤에. 뒤치, 뒤치, 뒤치. 뒤치, 뒤치. 나이스 샷! 아닌가? 나이스 샷! 이쪽인데? 이쪽, 이쪽, 이쪽 라인에 또 한 대가 들어오는데? 아, 어, 우리 점령 중이야? 오케이! 또 한 대 있어, 또 한 대. 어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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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점령 중이야? 빨리 가야 돼요. 죽어라. 죽어라! 너만 노린다. 너도 노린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야, 삼 대 일로 졸라 잘하고 있지, 쩔어. 삼 대 일로 붙, 붙고 있잖아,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와, 나 무쌍한다, 무쌍. 삼 대 일 무쌍.
와, 삼 대 일! 와, 이거 내 캐리다, 이거. 야, 내 캐리다, 내 캐리. 와, 역전했어, 역전. 봤어요? 포인트 역전하는 거 봤어? 와, 내 진심 캐리다, 이거. 개 캐리했다, 진심. 와, 일 대 삼 캐리. 야, 진짜 오늘의 명장면이다. 일 대 삼 캐리. 와, 너네 진짜. 야, 쩔었다. 야, 절었다, 절었어. 신컨이었다, 신컨. 개뿔. <laughs> 예, 어, 컨이 좀 힘들다, 이거. Nice. Tier, tier. 그렇지. 티어, 티어. 이렇게 받았어. 그럼 레벨 일짜리 티어는 그냥 다 열어, 열어, 열어도 되겠다. 레벨 일짜리 티어는 지금 포인트가 워낙 많은데? 티어 일짜리 좀 열어도 되겠는데? 아니나? 이거 티어 삼짜리구나. 티어 일짜리 다 열어도 되겠는데? 그죠? 다 열어도 될 것 같은데, 포인트가? 네, 은근 포인트 부족한 거 아니야, 또? 되겠지? 되겠지, 되겠지. 다 열어, 이 새끼야. 어, 이거 부스터네. 이제 이거 나중에 이제 이걸로 이제 씨피유 그거를, 씨피유 포인트를 적게 쓰고, 이런 좋은 걸로 이제 도배를 하면서 티어를 더 올리는 거죠. 이 티어짜리는 안 되니까. 일 티어짜리는 다 끝났나? 아닌가? 여기, 아, 아니구나. 사 티어, 이건 팔 티어야? 이건, 아, 삼 티어야? 삼 티어? 다 끝났나, 이제? 올릴 수 있는 거 다 올린 것 같은데? 개굿. 이 티어짜리는 뭐 없으니까. 돈도 지금 은근히, 은근히 그럼 레이, 레일건 이거 좀 좋은 거 좀 하나 더 사볼까? S. 아, 근데 없잖아, 씨피유 포인트가. 씨피유 포인트가 없어갖고. 형, 그것도 해야지. 아까 일 대 사, 일 대 사, 일, 아, 맞네. 그것도 명장면이었지? 쩔었지. 이거는 레이저, 레이저는 안 쓰고, 캐논 안 쓰고, 에스엠지로 가는 거야, 그냥. 에스엠지로 가는데, 근데, 에스엠지를 그, 씨피유 포인트, 씨피유 포인트는 어떻게 얻어요? 어, 되네. 되네야? 돼야? 돼야? 자, 이거 잘만 하면 이거 많이 박을 수 있는데?
육 포인트짜리 무기가 있나? 씨피유가? 십이. 이게 십 포인트. 십이 포인트. 씨피유는 어떻게 해요? 깐진하게 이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달아줘야지. 와, 무기 보소. 씨피유, 씨피유 이거 씨피유 어떻게 해요? 이거는 어떻게 놀리는 방법 없어요? 무조건, 무조건 그냥 냅둬야 돼요? 늘린 방법 없다고? 레벨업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레벨업은 또 뭐야? 레벨은 따, 따로 있나요? 티어랑 상관없이? 가자. 아, 레벨이 따로 있어? 나 레벨 몇이지? 뭐하니? 쟤 졸라 불안한데? 결국 날랐네. 진짜 비행기처럼 만들었네, 쟤. 졸라 귀엽다. 어머. 벌써. 근데 내가 보니까 이런 정면으로 가는 거는 진짜 자살행위더라고. 어어, 여기도 아닌 것 같아. 여긴 진짜 자살하는 곳. 정면으로 안 가, 나는. 빠져, 빠져. 아, 미친. 뭐야. 어, 잠만. 잠만. 어, 어메. 여객기. 콩코드 여객기. 어머, 어머, 어머. 너 왜 돌고 지랄? 균형 안 맞니? 균형 맞을 텐데? 엔간하면? 우리가 조금 우세한 것 같은데, 보니까? 뒤져라. 난 일. 얘 넘어졌다. 얘 넘어졌어. 넘어졌으면 죽는 거지 뭐. 빠염, 새끼야. 넘어지면 훅 가는 거요. 너도 뒤지셈. 아니, 좀 뒤, 나와볼래, 얘들아? 어어, 어어. 아, 이런. 괜찮아. 아직 균형은 안 잃었어. 좋아. 괜찮다. 뒤져라. 그래, 정면을 봐야 돼, 정면을. 정면을 봐야지 이제 공격이 되니까.
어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구려. 근데 이건 게임을 꺼도 상관없는 것 같아. 나 터지면 그냥 꺼도 되는 것 같더라고. 참 좋아. 사백 포인트 나이스. 사백 포인트 게이득. 그냥 가. 이제 돈 좀 있으면은 무기 좀 바꾸면서 이, 이 그냥 모형은, 어, 모형은 그대로 이대로 유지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일, 내가 일 픽이야. 내가 쩐다 이거지. 내가 쩔어 주신다 이거지. 내가 일 픽이야. 어, 뭐야, 진짜다. 다 일 tier야. 일 tier짜리야 다. 허접들 발라주지. 일 tier짜리들이군요. 일 tier의 파워를 봐야겠, 보여줘야겠군요. 일 tier의 파워를 보여줘야겠군요. 비행기가 마냥 좋은 줄 알지. 잠깐만. 이 tier지만 맵을 몰라요? 이 tier지만 맵을 몰라요? 이 맵이라면은 흐! 내 전문용, 전문 맵 아니야 이거.